6월 30일 헤른후트 묵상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당하는 자에게 왜 빛을 주시고 비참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는가? 이들은 죽기를 바라지만 왜 죽음은 오지 않는가? 욥기 3장 20절에서 21절. 욥의 인내에 대해 여러분은 들었고 주님께서 어떤 결말로 이끄셨는지 보았습니다. 주님은 자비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하나님께서 당신의 슬픔을 다스리셔서 슬픔이 당신의 삶을 파괴하지 않게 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잃은 것에 대해 아파하는 당신을 축복하시고 아픔이 감사, 곧 하나님께서 언젠가 당신에게 주셨던 그것에 대한 감사가 되게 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지난날의 좋은 시간에 대한 기억을 보존하셔서 그 기억이 당신이 슬퍼할 때 빛이 되게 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근심할 때 당신을 위로하시고 당신에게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이 어둠 가운데서도 당신 곁에 계시다는 확신을 아울러 선물하시기를 빕니다. 빌마 크레빙 하우스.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 세워서 제 집을 짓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잘 빚어서 잔치상을 차린 다음에 시녀들을 보내어 성읍 높은 곳에서 외치게 하였다. 어수룩한 사람은 누구나 이리로 발길을 돌려라. 지각이 모자라는 사람도 초청하라고 하였다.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잘 빚은 포도주를 마셔라. 어수룩한 길을 내버리고 생명을 얻어라. 명철의 길을 따라가거라 하였다. 거만한 사람을 훈계하면 수치를 당할 수 있고 사악한 사람을 책망하면 비난을 받을 수 있다. 거만한 사람을 책망하지 말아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렵다. 지혜로운 사람은 꾸짖어라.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할수록 더욱 지혜로워지고 의로운 사람은 가르칠수록 학식이 더할 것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잠언 9장 1절에서 10절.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는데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말을 하여 주 예수를 전하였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을 듣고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냈다. 바나바가 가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 것을 보고 기뻐하였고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라고 권하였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주님께로 나왔다. 바나바는 사울을 찾으려고 다소로 가서 그를 만나 안디옥으로 데려왔다. 두 사람은 1년 동안 줄곧 거기에 머물면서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가르쳤다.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었다. 그 무렵에 예언자 몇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내려왔다. 그 가운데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일어나 온 세계에 큰 기근이 들 것이라고 예언하였다. 바로 그 기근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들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각각 자기 형편에 따라 몫을 정하여 유대에 사는 신도들에게 구제금을 보내기로 결정하였다. 그들은 그대로 실행해서 바나바와 사울 편에 그것을 장로들에게 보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